865회 수동 로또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 3, 16, 27, 31, 40, 6, 7, 16, 27, 31, 40, 13, 16, 27, 30, 31, 40, 16, 24, 25, 27, 31, 40, 16, 27, 31, 32, 40, 41 이렇습니다. 자, 기본수 16, 27, 31, 40 이렇게 넣었습니다. 16은 박스 얘기가 이제 계속 나왔고요. 박스. 그 다음에 27은 생일수에 해당합니다. 연예인 생일수, 이름자는 영상에 있습니다. 31은 부부 모습을 보였죠. 그죠? 부부. 얼굴도 눈에 들어왔다고 했고, 그 다음에 40, 그 가게 모르는 사내, 이렇게 해서 40 정도 넣었습니다. 사실 뭐 어떤 중요한 패턴을 이번 꿈에서는 잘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참 로또지 올려드리기가 참 그랬었는데, 단지 뭐 단번대가 좀 약세로 보인다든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특출나게 이월수를 뭐 보여주고 있다든가 뭐 그런 것 잘 안 보이고, 연번 조합도 뭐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아주 뭐 강하게 드러나는 건 아니고, 단지 이제 부부를 봤기 때문에 30일 부부를 봤기 때문에 연번 조합을 했습니다. 사실 이번 로또지에서 뭐 이월수 3, 7, 13, 25, 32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뭐 연번 조합까지 이번 조합에서 하지 못하면은 또 토요일 날 할 때 많이 허둥지둥 될 것 같아서 미리 이월수를 하나씩 걸어 봤습니다. 5개밖에 안 되지만 어쨌든 걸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씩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3회 이월수니까 뭐 얘기할 거 없고요. 글씨하고 연관돼 있고, 그 다음에 2는 뭐 맥주병 뭐 2병이라든가 뭐 이런 것과 연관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와 7, 구름 상징하는 것이 2도 있고 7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름 상징수 7, 뭐 7로는 특별하게 제가 뭐 찾은 건 없지만, 그 자연애각 할 때 연자를 뭐 연기로 할까, 흰 연기로 할까, 뭐 어쨌든 그냥 7 걸었습니다. 6은 오늘 꿈에서의 파. 그 다음에 13 2월수 또 이름자. 그 다음에 30 그릇. 그 다음에 이제 그릇 중에서 컵. 그 다음에 25 2월수 벌들이 뭐 떼거지로 있었죠. 그 다음에 24는 술. 또 뭐 아들이 어디로 뭐 외국 유학 갈 때도 역시 뭐 그런 식으로 걸린다 하는데, 어쨌든 간에 뭐 이동을 했는지 어쨌든 술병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1, 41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통화를 하는데 이제 멀리서 좀 통화가 하고, 그리고 목소리가 좀 멀게 느껴지고 뭐 그러면은 41로도 나온다고 합니다. 뭐 정확한 뭐 풀이는 아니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연번 조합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여긴 연번이 이제 두 개씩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자, 기본수 16, 2, 7, 3, 1, 4, 0 에다가 3과 2, 7과 6, 13과 30, 거기서 30과 31, 24, 25, 32와 41, 41과 40 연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로또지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 3, 16, 2, 7, 3, 1, 4, 0, 6, 7, 16, 2, 7, 3, 1, 4, 0, 13, 16, 2, 7, 3, 0, 3, 1, 4, 0, 16, 2, 4, 2, 5, 2, 7, 3, 1, 4, 0, 16, 2, 7, 3, 1, 3, 2, 4, 0, 4, 1 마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